3월 12일 화요일 3일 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찬미 부르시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구주를 항상 찾아서 생명의 말씀 잘 알도록 날마다 가르침 받세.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하늘로 가는 길 찾아 영화로운 성에 이르도록 주님의 말씀 지키세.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죄인을 찾아 나아가 진리의 말씀 잘 가르쳐 구주를 믿게 할지라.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제8장 대쟁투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전하는 저와 듣는 모든 성도님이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8장 대쟁투입니다. 함께 요약을 읽겠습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품성과 그의 율법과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의 주권에 대하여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대쟁투에 관여되어 있다. 이 싸움은 선택의 자유를 부여받은 한 피조물이 자기를 높이려다 하나님의 원수 곧 사단이 되었을 때 하늘에서 시작되었고 하늘 천사의 일부를 반역하도록 만들었다. 사단은 아담과 하와가 죄에 빠지도록 함으로 이 세상에 반역의 정신을 들여왔다. 이러한 인류의 죄는 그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일그러지게 하고 창조된 세계의 질서를 파괴해서 전 세계적인 홍수 때에 무서운 황폐를 가져오게 하였다. 이 세상은 모든 피조물이 지켜보는 우주적인 싸움의 전장이 되었고 이 투쟁에서 결국 사랑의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옹호받으실 것이다. 이 대쟁투에 가담한 그의 백성을 돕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성령과 충성스러운 천사들을 보내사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구원의 길에 서 있는 그들을 지원하신다. 대쟁투 첫 번째, 이 대쟁투의 우주적 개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쟁투는 왜 시작되었나입니다. 첫 번째, 죄 발생의 뿌리 루스벨의 교만입니다. 요즘은 루스벨이라기보다는 루시퍼라고 통일하기도 합니다. 에스겔서 28장 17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가장 높은 천사장이었던 그가 교만해졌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과 에스겔서 28장 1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만하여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하나님의 면전에 있었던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이었습니다. 천사장이었습니다. 천사 중에 가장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룹을 덮는 천사였습니다. 루스벨과 가브리엘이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에 대해 불의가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천사장의 높은 지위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등되기를 원했습니다. 천사장의 지위에 만족하지 않은 그에 대해서 이사야서 14장 13절과 14절이 가장 잘 표현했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나님이 계신 곳을 북쪽이라고 얘기합니다. 북쪽에 있는 거룩한 성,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자기가 보좌를 높이겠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되게 보좌에 앉고 싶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는 많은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지가 않고 불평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천사들의 눈을 멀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부에 대한 불신이 자라났습니다. 하늘 천사의 3분의 2가 그의 반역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가담하심으로 3분의 1이 다시 돌아와서 3분의 1만 사단을 따르는 그들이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그들은 땅으로 내어 쫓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땅, 지구입니다. 지구로 쫓겨났다고 보기보다는 그들은 하늘에서 그들의 있을 곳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늘 온 거민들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지구가 창조되었습니다. 이 지구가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아담과 여자는 아직 사단의 타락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아담과 여자에게 와서 사단과 그에 따르는 사람들이 하늘에서 쫓겨났고 그들이 너에게도 접근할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때마침 여자가 혼자 있게 되었고 사단은 가장 창조된 동물 중에 아름다웠던 날개가 달린 뱀으로 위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고 의구심을 가지게 해서 그들을 자신과 함께 타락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명과를 먹고 영원히 살게 되어서 이 지구의 죄악으로 가득 차기를 원한 것입니다. 창조주에 대한 아담과 하와의 신뢰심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훼손되어 버렸습니다. 사단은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부여하신 처지에 대하여 불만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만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 눈이 밝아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이것을 먹은 여인은 그 남편에게도 주매 그 남편도 먹었습니다. 아내를 너무 사랑하여서 이것을 먹으면 안 되는 것을 알았지만 여인과 함께 고통을 분담하기 위해서 그 남자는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뱀의 말을 더 믿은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신뢰와 충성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그들은 내어내야 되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면 하나님께서 주신 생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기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렸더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흙밖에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면 생명과를 먹지 않고 영생해야 되었습니다. 생명과를 먹지 않았더니 죽게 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시작된 대쟁투의 씨앗이 지구성의 뿌리를 박게 된 것입니다. 불신과 신뢰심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단은 인류를 죄짓게 만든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지구에 대한 지배권을 가져와서 자신이 세상의 임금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정부의 온 우주의 평화에 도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에서 보면 땅에서 두루 다니며 사단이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구의 대표로 사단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 1년에 한 번씩 우주 모든 거민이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할 때 지구의 대표로 사단이 가게 된 것입니다. 지구의 통치권은 사단이 가져가게 된 것입니다. 인류에 대한 이제 희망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범죄하자마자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너희에게 희망이 있다. 내가 너희 두 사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사람이 많은 중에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아담과 여자 단 둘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직접 오시겠다고 언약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이 언약을 듣고 여자는 산자의 어미라는 하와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범죄 전에는 남자와 여자라고 불렸고 한 사람이라고 불렸던 아담이라고 불렸던 두 존재가 이제는 아담과 하와라는 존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첫 번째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다고 이름을 가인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은 하나님을 숭배하기보다는 농사를 짓고 자기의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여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는 양을 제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수확물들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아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양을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을 드린 아벨에 간합하셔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타게 됩니다. 이걸 보고 시기한 가인이 그의 아우에게 말하고 들에 있을 때 아우를 죽이게 됩니다. 질투심이 발생한 것입니다. 하와가 첫 번째로 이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라고 말했던 가인이라고 지었던 그 아들이 가장 첫 번째 살인자가 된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모양을 따라 자기의 모양대로 사람을 낳게 된 것입니다. 범죄한 인간들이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6장 5절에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가인을 따르는 사람들을 성경은 창세기 6장에 사람의 딸들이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자기의 좋아하는 모든 사람으로 자기의 부인으로 삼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산에 살았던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인의 자손과 섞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있었던 것보다 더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동성연애를 비롯하여 동물과 관계를 맺는 사람들, 여러 가지 범죄한 사람들, 자기의 힘이 센 사람이 남의 부인을 빼앗고 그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생각이 악할 뿐이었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죄인들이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당시 수명은 1000년을 전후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1000년 전에 에녹이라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홍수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000년이 거의 찼을 때 노아라는 사람을 통하여 직접 방주를 만들고 사람들을 그곳에 초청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방주를 짓는 일에 도움을 주긴 했지만 방주에 타지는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방주에 타지 않았고 동물들이 방주에 탔습니다. 정결한 짐승은 7쌍씩, 부정한 짐승은 2쌍씩 방주에 탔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될 정결한 짐승은 7쌍을, 그리고 부정한 짐승은 2쌍씩 종족 보존을 위하여 방주에 타게 됩니다. 이러한 신기한 현상을 보고도 사람들은 방주에 타지 않았습니다. 7일이 지나고 바깥에서 조롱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노아를 조롱하는 그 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솟구쳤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죄인들은 깨끗이 제하게 되었습니다. 인류를 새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홍수를 통하여 온 세상이 깨끗해졌습니다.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 8명만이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난 다음에 방주에서 나온 인류는 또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홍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홍수가 내릴 만큼의 물 높이보다 더 높게 성과 탑을 쌓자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맨 꼭대기에 이 성읍과 탑을 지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여 그들을 가장 지배자 계층이 되도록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했는데 사람들은 모여 살게 된 것입니다. 아파트처럼 모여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곳곳에 흩어져 주택처럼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여러 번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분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분께서 내려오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이것을 보고 그 사람들의 언어를 흐트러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성을 짓던 사람들이 서로 다투게 된 것입니다. 물동이를 올려달라고 했더니 벽돌이 올라오고 역청을 보내라고 했더니 다른 것이 올라오게 된 겁니다. 서로 혼잡하여서 더 이상 성읍을 건축할 수 없는 사람들은 자기와 언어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한 바벨탑은 더 이상 건축할 수 없었습니다. 언어가 혼잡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수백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아브라함과 다시 언약을 맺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 천하 만국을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자손들을 통하여 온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사명을 잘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의식만 가지고 주변 이웃들을 배척하고 자신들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그분을 영접하기는커녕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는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욥기에 보면 그리스도와 사단 간의 우주적 시간을 보게 됩니다. 지구를 다스리고 있는 사단과 온 우주를 다스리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구는 선과 악의 극적인 쟁투가 실현되고 있는 무대입니다. 고린도서 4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이 지구를 온 우주 하늘 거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누가 승리하게 되는지, 사단은 최후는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어려움이 없는데 믿음으로 쫓지 아니하는 모든 것은 죄입니다. 로마서 14장 23절 말씀입니다. 사람과 하나님의 사이를 죄로 인해서 갈라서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죄가 틈을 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절시킨 겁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어서 에덴 동산에서 나갈 수밖에 없었고 생명과를 더 이상 먹을 수 없어서 수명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 아담 이후로 점점 수명이 줄었고 지금은 100세 전후로 밖에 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범하는 것은 믿음의 부족이 초래하는 결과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가 끊어졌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끊어진 그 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꾸셨습니다. 불법이 성행하는 이 시대의 모습들을 그분께서는 절망 가운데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그 너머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3일 기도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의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환절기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주경훈 장로님과 이무분 성도님 그리고 이명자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우리 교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개인이 가지고 계시는 기도 제목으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